일본은 2차 대전 패망 이후 가장 빨리 경제력을 복원시켜 한때 세계 최고의 경제 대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일본은 자국의 국방력을 키우기 위해 자위대에 엄청나게 많은 예산을 쏟아부어 주변 국가들로부터 우려를 사는 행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일본은 아직까지도 한국을 호시탐탐 노리며 일제시대를 부활하고 싶은 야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단적인 예로 끊임없이 독도를 자신의 땅이라고 대놓고 우기는데 일본 극렬분자는 일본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독도를 점령해서 일장기와 욱일기를 동시에 꽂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 재미교포 한국인 마틴 김 씨가 들려주신 내용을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20년을 살다가 얼마 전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재미교포 마틴 김이라고 합니다. 한류 열풍으로 일본과 가까워졌다고 하지만 냉정하게 일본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으로 돌아오기 얼마 전 오랫동안 한국에서 친하게 지냈던 일본인 친구와 논쟁이 있었는데요. 사실 논쟁이라기보다 거의 말싸움이었죠. 아무리 친해도 종교와 정치, 국가 간에 대해서는 절대로 얘기하지 말라는 격언을 들어봤을 겁니다. 국적을 떠나 정말 친한 친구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국의 이익과 영토에는 한치의 물러섬이 없더군요. 그 친구와 술을 마시다 언쟁이 생겼는데요. 발단은 한국과 일본이 만약 전쟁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독도는 누구의 영토인가 정말 민감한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팔은 안으로 굽으니 저는 한국 시선으로 말을 하고 그 친구는 일본 시선으로 의견을 말했는데 아마 한 시간만 더 얘기를 했더라면 주먹다짐을 할 뻔했습니다. 그 친구와 있었던 상황을 떠올려보면 세계 군사 전문지에서 한국과 일본의 국방력 순위를 정했는데 일본 5위, 한국 6위 이렇게 순위가 발표되었다고 하더군요. 사실 한국과 일본은 정말 가까운 나라이면서 철천지 원수며 라이벌이자 무역 파트너인 관계이고 인접한 멀고도 가까운 나라이죠. 저는 전쟁이 나면 누가 이기고 지고 할 것 없이 초토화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본이 아무리 한류를 동경하고 한국을 좋아한다고 해도 저는 현재도 그렇고 역사적으로 봐도 한국은 절대로 일본과 우방국이 될 수 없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나라를 잃고 일본인들에게 식민지 생활을 하며 모진 고통과 치욕, 개죽음을 당했는데 어느 누가 이런 끔찍한 사실을 잊겠습니까? 그것도 자그마치 36년간 긴 세월을 당했는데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말을 이해하실 겁니다. 한국은 일본과 축구, 야구, 권투, 여하튼 일본과 경쟁을 하거나 시합을 하면 거의 목숨 걸고 시작한다는 말을 아실 거예요. 물론 최근에는 한국인 특유의 정신이 많이 사라져서 아쉽지만 예전에는 일본 선수와 복싱 세계 타이틀전을 하면 한국 선수들은 그냥 정면으로 돌진하며 죽기 살기로 싸웠었지요.
그리고 모두들 TV를 뚫어져라 쳐다보며 죽여라 하면서 응원해보신 경험이 다들 있을 거예요. 그만큼 절대로 져서는 안 되는 나라가 일본이거든요. 그 일본 친구는 평상시에는 정말 매너 좋고 신사적이며 항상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발벗고 나설 정도로 괜찮은 친구였죠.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일본 제국주의 성향이 강해서 저희들은 어쩔 땐 아슬아슬한 우정의 줄타기를 자주 했었어요. 그 친구는 일본 군사정보를 어느 정도 아는지 독도 침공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먼저 육상자위대 간부학교 교관 출신 군사 전문가 다카이 사부로의 시나리오를 들려줬는데 한국과 일본의 무기체계와 부대 배치 현황, 주변 정세 등을 근거로 일본이 독도를 공격한다면 쉽게 점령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하더라고요. 우선 일본은 기습 공격으로 시작을 하는데 한국 시설 폭격에는 큐슈나 혼슈에서 출동하는 F2기 세대면 충분하며 F-15J 전투기 40기는 한국 공군의 반격을 방어하고 나머지는 한국군의 정보력을 봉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폭격이 끝나면 특수부대가 잠수함을 통해 상륙해서 독도를 탈환한다네요. 아마 반나절도 되지 않아 독도를 별 어려움 없이 쉽게 탈환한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저는 이 친구가 이렇게 자국의 국수주에 빠져 있는지 몰랐거든요. 듣고 있으니 어처구니가 없는 겁니다. 상상을 해도 정도껏 해야지 아주 요상한 상상으로 저와 한국을 도발하는 겁니다. 저는 잠시 생각을 하다가 유명한 명언을 말했죠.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가지고 있다. 얻어쳐 맞기 전까지는. 그 말을 듣자 그 친구는 얼굴이 창백해졌고 손을 부들부들 떨더라고요. 저는 제가 아는 지식으로 바로 답변을 했죠. 한국의 F-16 전투기가 일본 해군기지 레이더 시설 등을 폭격하고 바로 포항에서 한국 해병대 700명 정도가 대마도로 진격해서 들어가면 순식간에 게임은 끝이 날 것 같다는 도발성 발언을 했는데요. 그러자 일본인 친구는 자위대가 얼마나 강하고 첨단 무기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겨우 몇백 명 특수부대로 가능하겠냐며 한국군을 비웃더군요. 저는 일본의 자위대가 최근 굉장히 문제점이 많다는 것을 기사로 접해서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일본 자위대 아픈 곳을 찔러서 말을 했습니다. 자위대가 아무리 군사력이 강하다 해도 나이 많은 사람이 작전 수행을 할 수 있겠냐며 반문을 했죠. 시대가 변하고 첨단 무기가 늘어나도 전쟁을 수행하는 주체가 사람이라는 것은 절대적 진리다. 많은 나라의 군대에서 모병제든 징병제든 20, 30대의 젊은 청년들을 입대시키려는 이유는 그 시기에 청년들이 체력적으로 가장 좋기 때문이라고 했죠. 만약 전쟁이 일어난다면 첨단전 양상으로 가겠지만 첨단 무기를 활용하는 것도 사람이며 아무리 기계가 발달되어도 결국은 사람이 해결을 해야 하는데 자위대 나이를 보면 어처구니가 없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아시다시피 일본은 저출산 고령화가 심각하고 더구나 모병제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스스로 입대를 안 한다는 게 심각한 문제거든요.
더구나 자위대 대원의 3분의 1 이상이 40대 이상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저는 웃으며 더 심하게 독침을 날렸죠. 경로당에서 주무셔야 되는 어르신들이 어떻게 작전 수행을 하냐며 일본 친구의 마음을 살짝 짓밟아줬죠. 그 친구는 저보고 뭔가 잘못 알고 있다며 최근에 자위대에서 일본 젊은이에게 더 좋은 혜택을 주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며 슬쩍 넘어가려고 했는데요. 저는 곧바로 팩트로 조져버렸어요. 요 근래 몇 년 사이 일본 20대 청년들이 취업이 생각보다 잘 된다는 기사가 언론 보도로 나온 적이 있는데 그게 완전히 착각을 하고 있는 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본 경제가 갑자기 엄청 좋아져서 취업이 잘 되는 게 아니고 인구 곡선상 현재 일본의 20대 청년들이 역대급 저출산 세대이고 인구가 너무 적다 보니 회사에서 인력은 필요하니까 급하게 사람을 뽑아야 되는 현실을 말해줬죠. 이런 말 못하는 속사정이 있다 보니 일본 청년들에게 자위대 지원은 별다른 메리트를 주지 못한다고 했어요. 일반 직장에서 받는 급여, 복지, 복리후생이 더 좋은데 굳이 자위대에 입대할 필요를 못 느낀다는 일본의 약점을 말했는데요. 잠자코 듣던 그 친구는 그럼 한국은 노령화와 저출산이 아니냐. 오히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저출산 국가가 한국이라며 끝까지 엉겨붙는 겁니다. 물론 한국도 저출산 국가지만 한국은 일본과 달리 의무복무를 반드시 해야 하는 징병제 국가고 예전보다는 인구가 적지만 일본하고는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고 말을 했죠. 또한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군대에 입대하는 젊은 사람들의 정신력이 일본과 비교가 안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유사시 한국에는 100만 대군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일본 친구는 그게 무슨 말이냐는 표정으로 절 쳐다보더군요. 저는 유사시 항상 싸울 수 있는 예비군 민방위 아저씨들이 얼마나 막강한데 한국은 군대를 전역해도 1년에 한 번씩 모여 군사훈련을 하는데 이 예비군은 예전 북한 김일성도 두려워한 존재였다고 말을 했죠. 하지만 일본 친구도 굉장한 국수주의에 빠져있기 때문에 호락호락하게 물러서지 않았는데요. 저는 평소 동생이 특전사 출신이고 사촌이 해병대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저는 한국 특수부대에 대해 정말 많이 알고 있거든요. 제가 특수부대에 관해서 매우 소상히 알려줬는데요. 우선 일본 자위대 특수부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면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군 사기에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특수부대 출신이면 주변에서 대단하다는 시선이 있는데 반해 일본 자위대 특수부대는 솔직히 자위대 자체가 학력이 낮고 사회생활이 잘 안 되는 찐따들이 많이 가는 곳이라고 얘기를 했죠.
군인은 사기로 먹고 살아야 되며 힘들어도 자부심으로 버텨야 되는데 일본 군대는 전혀 그런 것들이 없다 했죠. 오죽하면 자위대는 군인이 아니고 그냥 출퇴근하는 군복 입은 공무원이라는 말을 할까요? 자위대 특수부대는 한국군 일반 사단에 있는 수색대보다 전투 역량이 떨어진다고 군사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왜냐하면 훈련을 조금만 빡세게 하면 사표 쓰고 출근을 안 하는 사람들인데 목숨 걸고 실전 같은 훈련을 받는 한국 특수부대 요원들하고 비교하는 것 자체가 다르거든요. 한국 특수부대는 자격 조건이 매우 엄격하며 까다롭고 선발 과정에서 엄청난 훈련을 견뎌야 요원으로 자격이 되는 데 비해 일본 자위대 특수부대는 학력, 체력, 인내력 등 어떤 자격 조건도 없이 신청만 하면 받아주기 때문에 처음부터 비교 자체가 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자위대를 거친 미국 장교가 솔직하게 얘기를 했는데요. 일본 자위대 대테러 부대 SAT 경시청 소속 1,000명과 한국 특수부대 1개 중대 병력이 야산에서 맞붙어도 한국 특수부대가 간단히 요리를 할 정도로 격차가 크다고 솔직히 인정을 했다고 하네요. 또한 한국 해병대는 확실한 특전 부대라고 했습니다. 한국 최정예 부대 5만이 일본 본토 중앙에 있다고 가정을 하면 아마 3시간 안에 일본은 백기를 든다고 확실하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일본은 전쟁을 일으킨 전범 국가로서 미국의 제한을 받기 때문에 강력한 부대를 만들지 못하거든요. 한국 최정예 특수부대 5만이면 간단히 일본을 제압한다는 시나리오가 있다고 하네요. 외국 군사 전문가는 한국 군대와 일본 군대를 보고 솔직한 평을 했는데 한국 군인은 절도가 있고 동작 하나하나가 정말로 멋있게 하며 적을 만나면 죽을 각오로 이기겠다는 마음가짐과 눈빛이 있는 반면 일본 군은 그냥 대충대충 하며 절도가 없고 가장 중요한 건 군인으로서 나라를 지키겠다는 의무감이 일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수부대 중 최고만 모여있는 미국 델타포스도 한국 공수부대 특전사 훈련을 보고 미친 듯이 박수를 치고 감탄을 했다고 하니 한국 특수부대가 얼마나 대단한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까지 중년 아재들이 서로의 국가에 대한 애사심으로 논쟁을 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제 개인적으로 영토 문제만큼은 확실하게 입장을 밝혀야 하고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 땅을 우리가 지배하는데 남의 나라 눈치를 보고 신경을 써야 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일본은 끊임없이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계속 주장을 하며 국제사회에서 세계 지도까지 독도 명칭을 다케시마라고 표기를 하잖아요. 저는 그런 뉴스를 볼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고 분통이 터집니다.
아직까지도 한국을 깔아뭉개려는 저들의 못된 습성과 도발, 그리고 항상 뱃속에 칼 한 자루를 숨기고 있는 저들의 야욕을 경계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저와 비슷한 세대분들이 일본과 독도 문제에 얼마나 민감한지 각자의 의견을 올려볼까 합니다. 일본을 저주하고 미워하라는 말이 아니라 한국의 기성세대분들이 얼마나 나라를 사랑하고 애국심이 높은지 느끼고 싶어서 글을 올려봅니다. 일본과 전쟁이 벌어진다면 아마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보던 배불뚝이 아저씨도 눈에 살기 가득한 능숙한 전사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된다면 이겨야 되겠지만 일본과 전쟁을 하게 되면 반드시 전부 죽일 각오로 싸워야 한다. 일본 놈들은 침략하려는 습성이 몸에 배어 있어서 도발한다면 아예 뿌리를 잘라버려야 한다. 독도는 독도대로 한국 땅이고 스시마와 일본 열도를 점령해야 한다. 그래야 이후에 다시는 날뛰지 못하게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한다. 한일 전쟁 나면 현역은 말할 것 없고 예비역과 민방위까지 가세할 겁니다. 저는 민방위까지 끝났지만 받아주기만 하면 참전할 겁니다. 오래전 해병대를 전역한 아저씨입니다. 일본과 전쟁이 난다면 논과 밭에서 일하다가 비록 장화를 신고 있어도 힘껏 달려가 농약 비료 퇴비를 활용한 무기로 만들어 이 한 목숨 조국을 위해서 바칠 겁니다. 낫이랑 곡괭이만 있어도 총을 든 일본군과 싸울 수 있습니다. 독도를 건드린다면 일본은 대마도를 넘어서 일본 본토까지 초토화가 될 각오를 해야 한다. 한국 국민 전체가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을 것이다. 한국은 이제 위기 상황에서 얼마나 강한 나라인지 확실하게 보여줄 것이다. 한국의 무서움은 나이 50이 넘어도 기꺼이 총을 들고 싸울 전사들이 온 나라에 넘쳐난다는 것이다. 선조들의 피 맺힌 한을 갚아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 나도 50대 중반이지만 즉시 참전한다. 한국 일본 전쟁이 일어나면 둘 중 한 곳은 망해야 끝장이 난다. 시작이 어렵지 시작이 된다면 일본을 식민지로 만들어야 한다. 그럴 기회가 온다면 한국 남자는 당연히 입맛을 다시게 되는 최고의 기회다. 5,000년이 넘는 동안 우리가 먼저 침략한 적은 한 번도 없다. 우리가 원하는 게 진정한 사과인데 독도가 자신들의 땅이라고 개소리하는 것을 용서하면 절대 안 된다. 일본과 전쟁을 한다면 예비군뿐만 아니라 민방위 아재들도 전부 총 들고 나올 것이다. 중국, 일본이 한국을 건드리면 10번은 죽을 각오로 들고 일어나야 한다. 한국이 만만하지 않다는 걸 전 세계에 확실히 보여줘야 한다. 여기까지 한국을 사랑하는 자랑스런 아재들의 반응이었어요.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